오늘 설교는 주의 만찬은 무엇이며 어떻게 지키는 것일까요? 라는 설교예요. 설교를 시작하기 앞서 영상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사장님, 마술 보여줄까?
Untun ai Havata rabata nash Yavecheu lehom ai Wala Kaltum lemhakti na seltumma Vilathil komara hem haki hita Hitha hivu denala dena Kokavel de ena vef lekom Untun hivu lekom Kabilule wa okulu Tenau kishmi Di lekomi hiv Kabilu Steu Tenadami Tebretha khadatha di hiv lekom wathra bin di mashlech khatahin. Budu denala tekrani.
아멘. 사장님, 마술 하나 더 보여줄까? 불아 켜져라. <laughs> 네, 종종 이걸로 써먹어야겠다. <laughs> 승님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자, 오늘 말씀은 주의 만찬 무엇이며 어떻게 지키는 것일까요? 관한 내용이에요. 아까 영상을 봤는데 그 영상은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예요. 어, 예수님의 삶을 표현한 영화인데 그 영화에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 빵은 내 몸이니 하면서 제자들이랑 같이 나눠서 먹고 잔을 들고 이 잔은 내 피니 라면서 나눠주는 그 영상이에요. 그 장면을 봤는데 여러분들 오늘 어, 간사님이 한 가지 이 설교를 앞서기 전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자, 간사님 생일 십오 일은 아니야. 일월 오일이야. <laughs> 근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 특별한 날이나 어, 중요한 날이 있으면 어떻게 해? 막 중요한 행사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놀죠. 생일 파티를 한다거나. 간사님 생일 저기 간사님 생일 적혀있네. 간사님 생일에는 생일 파티를 막 한단 말이지. 그것처럼 중요한 날에 기념을 해, 그 날을. 그렇죠? 간사님 생일 일월 오일이야. 까먹지 마. <laughs> 간사님이 음, 사전을 좀 찾아보니까 기념이란 단어는 훌륭한 사람이나 중요한 일을 우리가 기억하기 위한 것이라 라고 적혀 있어요. 어, 오늘 이야기를 앞서기 전에 배경 지식을 좀 알아야 돼. 자, 오늘은 만찬이라 했죠. 고기, 빵, 이건 뭘까? 포도주, 포도주스. <laughs> 포도주스. <laughs> 포도주일 수도 있죠. 빵이랑 이렇게 고기를 통해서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이랑 만찬을 즐겼어요. 근데 그 만찬이 뭐냐면 유월절이라는 날짜에 만찬을 즐겼어. 유월절이 도대체 뭘까? 유월절은 자, 어디 같아 여기? 어디 같아? 오, 정답 이집트. 이집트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였어요. 포로 생활했어요. 포로 생활. 지금의 이름으로는 이집트지만 삼천 년 전에 이집트의 이름은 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노예 생활을, 여기 있는 사람들 노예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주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해줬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서부터 노예 생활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탈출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도와줬다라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리기로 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의 날에 제자들, 열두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오늘 주제인 만찬을 즐기세요. 자, 이 만찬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게 있어요. 빵. 빵을 이렇게 뜯어서 내어줘. 빵. 성경에는 원래는 한국어 성경에는 떡이라 적혀 있어. 근데 성경 원문에는 빵이라 적혀 있어. 브레드라고 빵이라 적혀 있는데 그, 그 빵을 이렇게 떼서 사람한테 주면서, 제자들에게 주면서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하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맛있게 먹었어, 그 빵을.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몸이라고 하시는 표현은 진짜 몸일까? 진짜 예수님이 막 몸을 떼서 줬을까? 아니지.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신 거는 사람들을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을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그다음 예수님께서 빵 말고 또 뭐라 하셨을까? 그치.
포도 주스, 주, 뭐 다양해요. 근데 포도 열매로부터 나온 것이라 하거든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따라줬어. 따라주면서 하신 말이 어, 너희는 이것을 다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대신하여 피를 흘린 나 예수의 피, 곧 언약의 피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감사기도 올리고 사람들에게 마시라고 전해주시죠. 근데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지금은 우리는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죄의 용서함을 받았거든. 근데 옛날에는 구약 때는 이렇게 제사를 지냈어야 됐어. 동물들을 막 바치고 음식들 가장 좋은 거를 바쳐가지고 하나님한테 제가 죄를 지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제사를 지냈어야 됐어. 하지만 지금은 그것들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대신 죽으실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찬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 만찬에 동참하라라고 얘기하세요. 그 자리에 있던 빵과 포도주를 맛있게 먹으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열두 제자들, 이 그림, 그림의 제목이 뭘까? 오, 이걸 맞출 줄 알아? 오, 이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중간에 계신 이분께서 예수님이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즐겼어요. 근데 실제로 저렇게 먹었는지는 잘 모르겠어. 왜냐면 레오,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조금 상상을 가미했거든. 근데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어, 빵과 포도주를 통해서 어, 나를 기억하라 하면서 만찬을 여셨던 거예요. 지금 오늘날의 교회는 이처럼 성찬식이라고 변했어요. 그것이 예수님을 성찬식 때 빵을 받아서 요, 요만, 요만한 작은 빵을 이렇게 받아서 먹고 요만한 작은 컵에 들려있는 포도주스를 이렇게 마시거든. 여러분들 나중에 침례식 하고 나서 성찬을 할 수 있어요. 이천 성찬식을 할 때 우리가 성찬식 할 때마다 기억하는 거지. 아, 예수님께서 나를 만찬에 초대하시는구나. 내가 예수님을 기억해야 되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되게 간단하죠. 사실 간사님이 떡이랑 그 포도주스를 준비해 오려 했거든. 근데 떡이 배송이 늦어가지고 <laughs> 못 갖고 왔어. 간사님 다음번에 갖고 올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나중에 침례를 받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초대하는 그 만찬에 꼭 들어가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마지막 우리 주기도문 다 같이 읽고 오늘 주일학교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목장 모임 하도록 할게요.